하남시 덕풍 라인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성남지원 2020 타경 600295이고요. 아파트 평수는 59평방미터, 즉 25평, 감정가 4억 7천, 시세는 5억 9천입니다. 입찰 들어가야 되겠죠. 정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먼저 볼까요? 여기 하남시청역인데 요겁니다. 라인 아파트 573m, 가까운 거리에 있는 거죠. 여기 시세도 그럼 등달아 한번 보여드리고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나온 거 보면은 지금 여기에 100한 평수 보면은 6억 3천, 5억 9천 이렇게 했는데 저는 보수적으로 봐서 그냥 5억 9천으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여기에서 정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남 2020 타경 60029 경기 하남시 덕풍동 336-40 라인 아파트 감정가 4억 7천, 말소 기준권리 97년 5월 27일, 전입자는 후순위니까 뭐 아무 상관이 없겠죠. 여기 1순위 뭐 2순위 꼭 따진다면 이건 2007년, 2013년 이렇게 쭉 있습니다. 여기서 뭐 특별 내용이 없기 때문에 전입세대 열람 한번 보고요. 날짜가 같은지. 자, 2015년 8월 24일 똑같죠? 그리고 매각물건 명세서에 특이사항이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뭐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예. 따라서 이 물건은 그냥 뭐 입찰을 하면은 될 것 같은데, 혹시 서투르거나 잘못하시겠다 그러시면은 저희 같은 전문가한테 맡기시면은 이런 처음 시작 권리 분석부터 끝날 때까지 경매에서 중요한 건 세 가지입니다. 권리 분석, 금액 분석, 명도겠죠. 물건 분석도 들어가고 뭐 부수적으로 보면 이렇지만은 그러니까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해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